안녕하세요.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안녕하세요. 이젠 진짜 한낮에는 완전 여름 같아요. 저 오늘 하루 종일 반팔 입고 일했어요. 하우스에서. 정말 그냥 어 이것저것 추리고 또 추리고, 아니 저는 끊임없이 하우스에서 일을 한다고 했는데도 뭐 분갈이한 지 이 년 넘은 아이들이 뭐 수두룩해요. 저는 뭐 국민이만 그런 줄 알았거든요. 국민이는 제가 워낙에 거의 등한시에 한 거를 인정을 하니까. <laughs> 근데 창도 문득문득 보니까 어 진짜 제가 이 년 넘은 아이들이 꽤 되더라고요. 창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 저거 만지다 이것 만지다 저것 만지다 진짜 두서도 없고. <laughs> 그래서 지금 하다 하다 너무 힘들어서 대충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 정리가 좀 많이 되긴 됐는데도 아직도 뭐 모르겠습니다. 근데 많이 분이 좀 이제 작아지고 있으니까 되게 많이 줄였어요, 분이. 그러니까 묵둥이들 그런 아이들 분을 거의 다 줄이니까 그래도 굉장히 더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타닥타닥 들어가 놓으니까 사실 분이 잘 보이질 않으니까 분이 이쁘든지 말든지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다육이들도 뭐 이렇게 빡빡하게 쑤셔 넣어놓으니 뭐 뭐가 보이겠어요? <laughs> 오늘 이제 그동안 요 근래에 진짜 계속 아이들 엄청 많이 했잖아요, 분갈이를. 다 봐지는 거죠. 다시 한 번씩 이렇게 휙 둘러보면 아우 얘네들 빛감 보세요. 어제도 밤에 안 내렸어요. 밤에 오 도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거 안 내리고 밤에 그냥 니들 시원하게 있어라 그러고 냅뒀어요. 제가 에오니움을 지금 오늘을 에오니움 개수를 세어봤어요. 개수를 세어봤더니 스물다섯 개더라고요. 많은 건지 적은 건지 모르겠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씩씩하게 꽃대를 올리고 있고, 뭐 꽃 피는 게 되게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랑랑이 꽃 피고 있고, 요 아이는 요렇게 아이고래 <laughs> 애구 소리가 절로 납니다. <laughs> 사실 이것도 이렇게 뭐 이중이로 이렇게 있으니까 아무리 뭐 예쁘게 심고 뭐 특별한 분에다 심고 해도 이 아이도 뭐 진열을 따로 하지 않는 이상 뭐 특별하게 보이는 건 아닌데 그냥 자기 만족이죠. 얘네들도 보세요. 이렇게 저 혼자 보면서 만족하는 거예요. 그냥 <laughs> 자기 만족입니다. 자기 만족. 정말 에오니움은 너무 예쁘기는 정말 예뻐요. 정말 예쁘기는 하는데 혼자 뿌듯해하는 거죠.
계속 얘네들 수시로 계속 물을 주니까 진짜 많이 짱짱해요. 얼마나 물을 자주 주는지 몰라요. 정말 자주 줍니다. 상상 이상으로 자주 주고 있거든요. 제가 일주일에 최소, 최하 오 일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매금장미 외에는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줍니다. 매금장미는 일주일에 한 번씩 안 줘요. 이게 얘가 어 저게 풀리는 게 싫어가지고 이게, 이게, 이게 봉황이 풀리는 게 너무 싫어서 그 전에 봉황 맺혀 있을 때가 훨씬 더 이뻐가지고 제마, 제 빼고는 거의 다른 아이들은 물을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일주일에, 아니 오 일에 한 번씩 주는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그래서 다 짱짱해요. 아, 이거 그때 얻어다가 그냥 꽂아놓은 이 아이도 잘 자라고, 얘 보세요. 얘 그냥 칠렐레 팔렐레 진짜 시원치 않던 얘도 폭풍성장하고 있어요. 진짜 진짜 후졌었잖아요. 얘 얼마나 볼품 없었어요. 이 그렇게 볼품 없었던 얘도 정말 이뻐요. 완전 짱짱하고 짱짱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그리고 이 흑사금 진짜 대박이죠. 이거 이파리 하나도 없어서 죽은 줄 알고 버리려고 했던 아이가 이렇게 좋아진 거 보세요. <laughs> 대박이에요. 다들. 그리고 저 이거 얘가 핑크마녀인가? 얘가, 그러니까 제가 원래 꼬집기 안 한다 했잖아요. 얘를 꼬집기를 해줬어요. 워낙 얘가 너무 이제 허접하고 얘가 너무 헐렁, 그러니까 워낙 없어서. 그래서 얘를 꼬집기를 해줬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 얘 실패한 건가 보다 했는데 한 개씩 이렇게 한 개 나오고 한 개 나오고. 근데 이제 요런 데서 세 개, 요렇게 세 개, 이렇게 다 한 개씩 나오는 게 많은데 그래도 세 개씩 나오는 아이들이 몇 개씩 있는 것 같아요. 거의, 거의 한 개씩인데 세 개씩 나오는 데가 두세 개가 그래도 다 그나마 있는 것 같아요. 유일하게 이 아이만 너무 좀 헐빈해서 이 아이만 제가 꼬집기를 해줬거든요. 그런데 다른 아이들은 꼬집기 안 해줬어요. 근데 역시 이런 스타일은 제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별로 제가 좋아하는 색감이 아니에요. 저는 이런 색감이 좋아요. 이런 색감, 이런 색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별로 이렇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저런 요상스러운 색감은 별로 제 스타일이 <laughs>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색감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메두사금이 제일 예쁘다고 하고 싫증이 나지 않는다고 하는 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볼 때마다 느끼는 게, 제가 지금까지 에오니엄을 어, 지금까지 품은 아이 중에서 볼 때마다 아, 너는 언제든지 예쁘다라고 표현하는 게 메두사금인 것 같다니까요. 얘는 볼 때마다 이뻐요. 메두사금은. 그냥 싫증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아이, 진짜 엉덩이가 조심스럽습니다. 제가 이 메두사금을 엉덩이 이 그 포인트를 제가 <laughs> 분질러 먹은 뒤부터 엉덩이를 조심해요. <laughs> 그리고 이 우리의 허그미, 이 저의 이 허그미, 이 허그미도 너무 너무 환상이에요, 진짜. 이 아이는 그림 같아요. 가짜 같은? 너무 이쁩니다. 정말 예쁜 허그미. 이 아이는 제가 이, 이 허그미도 제가 이렇게 요렇게 정말 멋지게 꼭 키워볼 거예요. 요 들묵은 허금이죠. 요렇게 꼭 키워볼 겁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레드스완. 이 레드스완도 예쁘게 제가 키워, 키워볼, 키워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제가 조그만 데다가, 워낙 얘가 자체가 작아서 조그만 데 심었더니 너무 작은 데 심었나 봐요. 인간적으로. 너무 작은 데 심은 것 같아요. 요 아이도 되게 어울려요. 근데 역시 이렇게 에오니엄은 하얀 분에 심어야 진짜 이뻐, 이쁜 것 같아요. 얘네가 살잖아, 이렇게 해야. 그쵸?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이화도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얘는 소공녀, 그 다음에 얘는 그린로즈. 그린로즈는 찬밥덩이. <laughs> 여기 소공녀 이거까지. 여기 소공녀는 혼자 여기 외딴 집에 저기 떨어져 있어요. 저기 멀찌감치. 그래서 총 스물다섯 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적은 수량은 아니에요. 그죠? 스물다섯 개면 꽤 그래도 있, 있기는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많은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욕심이 많나? 별로 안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냥 뭐 몇 개 안 되는데 하고 쉬어보니까 스물다섯 개더라고요. 수량, 수량은 스물다섯 개인데 뭐 이게 많은 건가? 근데 뭐 중복되고, 아, 허금이만 묵은 거 안 묵은 거, 뭐 핑크마녀도 핑크마녀, 핑크여왕 다 달라요. 그러니까는 중복되는 애는 저 허금이 묵은 거 안 묵은 거 외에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보통 왜 중복되는 거 많잖아요, 사람들. 근데 저 중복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사실 요즘에 얘네들을 많이 보는 일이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들어와서 저도 모르게 얘네들은 물 체크도 자주 하게 되고 하엽도 자주 보게 되고 더 많이 얘네를 보게 돼요. 저도 모르게. 그러니까 제 의지와 상관, 제 의지, 제 의지겠죠, 아무래도. <laughs> 더 이쁘니까, 이뻐서 그런지 더 이렇게 더 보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너무 이쁘니까 한 번 더 보게 되고 예쁘다 하고 보게 되고. 근데 얘하고 소공녀하고 거의 똑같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근데 보면은 비슷한 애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얘 이렇게 소공녀처럼 이렇게 두꺼운 잎장보다 이런 아이들이 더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다 다른데 뭐 워낙 에오니옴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제 친구가 와서 그러더라고요. 어머, 너 이제 꽃도 키우니? <laughs> 그러더라고요. 이거 보더니 어머, 무슨 꽃이 이렇게 펴? 이러더라고요. 꽃, 이게 꽃으로 보인다고. <laughs> 꽃을 심어놨냐고. 도저히 헷갈려 하더라고요. 진짜야 가짜야 막 이러면서 어머, 너 이게 무슨 꽃이 이렇게 핀 거야 하면서 헷갈려 하더라고요. 전혀 다육이를 모르는 사람이다 보니까. 진짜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이게 꽃이냐 뭐냐 이게 뭔지 모르겠다고 표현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헷갈리, 헷갈려 보인다 하더라고요. 이게 도대체 뭐니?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어머, 꽃이야? 꽃이 핀 거니? 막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사, 다른 일반인들이 볼 때는 헷갈리나 보더라고요. 제가 어, 무슨 질문이 그러냐고 했는데 가만히 냉정하게 생각해 보니까 모르는 사람 시, 뭐야, 시각에서 볼 때는 그럴 수도 있겠구나 싶더라고요. 지는 진짜 자기 표현에서는 정말 몰랐대요. 이게 꽃인지 뭔지 모르겠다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정말 이뻐요. 그러니까 그래서 자꾸 에오니엄을 자꾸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좀 그냥 너무 이런 애, 이런 유형의 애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런 애들은 제 눈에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저는 같은 에오니엄이라도 이런 스타일은 눈에 안 들어오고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쩔로 이제 치울 거예요. 예쁜 애들만 <laughs> 제가 좋아하는 취향만 이쪽으로 따로 다, 다시 이제 모집형 형식으로 다시 분리를 <laughs> 해 놓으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요즘에 진짜 그래서 다른 분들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봐도 자꾸 에오니엄만 보여서 안 되겠어요. 그래서 덜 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자꾸 봐서 될 일도 아니고 자꾸 이제 우리 집에 있는 아이들을 자꾸 한 번이라도 더 봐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요즘에 나 너무 건조해서 어우, 진짜 불도 많이 나고 무섭습니다. 진짜로. 다들 건강들 다들 잘 챙기시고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